이거 진짜 경찰로 플레이하는 거거든요? 어, 이거 너무 잡일인데? 잠시만. 이거 너무 잡일 시키는 거 아니야? 봐봐, 허드렛 일 하잖아. 이거 봐봐. 아, 좀 멋있는 거 시켜주면은 재밌게 할 텐데. 너 마약이지? 너 아까 다 봤어? 그럼 멈추세요. 멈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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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좀 사납게 보인 사람 없나? 다 이렇게 착하게 생겼는데? 이러면 범죄자들이 안 쫄아. 덩치 크고, 이거 봐봐! 개빡쳤잖아. 보이죠? 여러분 잘못 하나도 안 했는데 와가지고 당신 벌금 내셔야 돼요. 이런 표정으로 말하면 여러분도 안 낼 수 있을 것 같아요? 근데 여러분들 왜 이렇게 얼굴로 까세요, 사람은? 그런 거 좀 하지 말라니까. 아, 여기서 도보 순찰하는 거예요. 순찰. 뭐 이건 일도 아니죠, 사실. 아이, 깜짝이야. 미친, 내 얼굴이었네. 이거는 그냥 도보 순찰할 관상이 아닌데? 세상 좋아졌네. 본 척도 안 하네. 너 머리 이거 왜 이렇게 커? 파마머리 가발이고 사실 가발 안에 대마초 하나 넣어놨잖아. 대화해볼까? 신분증 줘보세요. 게임 내 행동에 따라 포인트를 획득합니다. 품행 점수도 있고 근무 점수도 있네. 품행 점수는 페널티입니다. 예를 들면 이유 없이 신분증 제시를 요구하면 너 머리 이거 왜 이렇게 커? 신분증 줘보세요. 이거 사과 못하나? 어, 경찰로서의 첫날입니다. 수상한데? 너 여친이랑 카톡하니? 이 새끼 커플이네. 신분증 좀 봅시다. 예쁘냐? 보자. 이 새끼 화면 꺼놓고 하는 척하네. 어, 수상한데? 이거 인권침해예요? 알겠습니다. 주차 인사했네? 안녕하세요. 아니 잠시만, 이거 아니 뭐 압류를 해. 어? 야, 지금 차가 지금 이렇게 많이 불편하셨죠? 이 자식. 여기 주차구역이에요? No parking! 이 새끼 또라이네. 주차 딱지 붙여. 보자. 실적 올려야 되는데 나 왜 또 이거 하나 마이너스 됐냐? 주차 금지 영역 주차에 대한 범칙. 아무런 이유가 없음에도 차량에 대한, 아니 저기 no parking인데? 아, Wednesday만 no parking이야? 오늘 무슨 요일인데? 월요일이네. 아, 게임 점점 알아간다. 어! 나 돌았나? 못 봐주겠다. 무단횡단을 오늘 하루는 구두로 용서해줍니다. 지금 표정이 범칙금 줬다가 나한테 칠 것 같아. 지금 바빠 죽겠는데. 근데 여러분들 왜 이렇게 얼굴로 까세요, 사람을? 잠시만 기다려보세요. 다음 신호대 가, 다음 신호대. 지금 급한 거 아니잖아. 내 차도 별로 안 막혔네. 무단 똑같이 생겼네. 야, 너 아까 봐줬지 내가.
For jaywalking cost you ruined day.
너는 이십오 달러 내. 아니 옆에 당한 사람이 있는데도 지금. 어디 보자. 어디 또 돈 뜯어먹을 데 없나? 쓰레기 버린 사람 없나? 쓰레기 버린 사람. <gasps> 야, 치였어. 내려오세요. 나 치였어요. 내려, 내려. 저기요, 무단횡단 하셨죠? 도로로 다니라니까. 와, 사람 좋은 표정 짓는 거 봐. 아주 흉악한 놈이구만.
My lawyer will take care of it.
내 변호사가 처리할 거예요. 근데 변호사까지 뭐 달고 다닐 정도면은 이십오 달러 그냥 내라. 어? 야, 이 미친! Stop, stop, stop. 어, 깜빡이도 키네. 미안하다고 하면 끝날 일이야? 지금 깜빡이 키는 거 봐. <laughs> 서라. 좋은 말로 할 때 서라. 나 힘들다. 아, 한번 봐줄게.
수상한데? 비제이예요? Stop! 앞으로 쭉 가주세요. 앞으로. 속도 조금만 더 냅시다. 제가 바빠가지고요. 지금 뭐 쓰레기 버리고 있는 사람 있나 없나 볼 거예요. 경찰 지나갑니다, 여러분들. 경찰이면 차 위에 올라타도 되는 거예요? 예, 저는 강도 높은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법적으로 문제되지 않아요. 으! 하, 잠 스피드건, 호출, 과속 신고. 총도 있네? 총 있었어. 우와.
B P D, stop!
<laughs> 우와. 우와. 아, 경찰 수신호 이걸로 멈추는 거네. 그럼 멈추세요. 멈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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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아, 잘, 잘 가고 있어요. 지금 너무 빠르세요? 과속하겠는데? 여기 어린이 보호구역이에요. 조금만 천천히. 속도 줄이세요. <laughs> 속도, 속도 줄이세요. 이십오 넘기만 해봐. 넘기만 해봐. 일이라도 넘으면 찍는다. 잘, 잘 찍히네? 몰래 찍어야겠다, 여러분들. 대놓고 찍으니까 애들이 좀 의식을 하네. 이런 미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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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잠깐, 미친놈. 오, 지 아닌 척. 어, 인사까지 이올 돌았는데 진 안 걸렸다는 확신이 있어.
Hello to you.
<laughs> 당황했다, 당황했다. 말 걸어서. 다름이 아니고요. 위반을 좀 하셨는데 오늘은 구두로 끝내겠습니다. 예, 이번 한 번만 구두로
Warning for now.
What a relief.
넘어가니까 다음부터 조심해주세요.
Thanks, officer.
이럴 줄 알았죠. 이게 현실이야. 스턴건 한번 써보고 싶은데. 오, 오, 오.
Stop! Put your hands in the air!
어? 내 이렇게까지 일으킬 생각이 아니었는데? 어, 일단, <laughs> 일단 일이 이렇게 커져버렸으니까, 어, 뭐 있었던 척, 마약 본 척 해야겠다. 너 마약이지? 너 아까 다 봤어? 너 조직 운영하지? 현상 수배범에 너 나와 있다고. 수색. 자, 뭐 있는지 보겠습니다.
Frisky, in case you have any illegal items.
뭐 나오면 안 돼.
I ain't done nothing!
용의자 도주? 용의자였어, 미친! <laughs> 와, 진짜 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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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단횡단 벌칙금?
Hands in the air!
<laughs> 지릿지릿하지? 수색하던 거 마저 합시다.
Put your hands up.
뭐 나오겠다, 이거. 맞지? 도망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Switchblade fidget spinner? 무서운 놈이네, 이거. Fidget spinner에 switchblade를 끼워가지고 사용하는 칼잡이 아니야? 위반하셨습니다. 뭘 위반한 거냐고요? 도망갔잖아요. 그 참 쓰레기 누구야? 야, 이 세 명 중 한 명이다. 잠시만. <laughs> 잠시만, 이 누구야? 누가 버렸을까? 마피아 게임 들어갑니다. 일단 이 사람은 이어폰까지 꼈기 때문에 아니에요. 근데 소리를 안 나게 살짝 버려야 되기 때문에 이어폰을 끼면 안 돼요. 내가 볼 때 이 친구야. 통화하는 척하는 거 보이죠? 쓰레기 버리셨죠?
Oh.
아, 너 맞지? 아, 나, 나 촉 좋다니까. 벌칙금 내야지.
You'll be fined for litter twenty-five dollars.
떠보고 맞으면 벌칙금.
Oh, come on.
주무시면 안 돼요. 어, 사고 났다. 이건 사고가 나셨어요. 야, 제대로 박았네. 옆에서 이게 차가 박았네. 지금 칠 대 삼이에요, 거의. 보험이. 이렇게 되시.
이 상황이 심각한데? 지금 카메라 깔렸는데? 야, 미쳤는데 이거? 구급차 먼저. 어? 근데 이거 중앙차선 물고 오셔서 벌금 내셔야 돼. 저 일단 벌칙금 먼저. 아, 오케이.
Okay, let me stay.
위급 상황이니까. 어, 일어날 수 있어? 뭐야? 아니, 움직일 수, 왜 누워있어? 잘 걷네? 보험 타려고 하는 것 같은데? 저 근데 구급대원님 잠시만요. 지금 순서가 잘못됐어요. 다음 환자 있거든요. 일단 신분증, 보험증 보겠습니다.
Let me see your I D and if available.
운전면허증이 누구고 이거? <laughs> 누구? 아니 그래도 인종은 같아야 되지 않나? 미쳤나? 일단 이분 놔줘. 이분 물어볼 거 다 물어봤으니까.
You can go now. Drive safe.
신분증 도난? 그것도 해야. 이 새끼 도망간다. 야 잠시만. 오, 오! <laughs> 아, 저 뭐야? 와, 부딪히는 반동으로 유턴했어. 장난이 아니구만 저 친구. 또 사건 하나를 해결해버렸구만. 끼어들기, 끼어들. 야, 넣어줘, 나 넣어줘. 나 한 번만. 아니 아니 구급차 빼라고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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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, 좋다. 다 꺼져. 불법 조명. Stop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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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경찰차를 박으면 어떡하시잖아. 왜 박으신 거예요? 운전 그따구로 하지 마. 지금 무단횡단하셨죠?
Money for such a small infraction.
아니 아니요. 잘못하셨잖아요. 이거 보고서 작성해서 점수 받아야지. 어, 되네 이게? 어, 좋아. 어, 어, <laughs> 아, 괜찮아 괜찮아. 주인 몰라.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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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빨리. <laughs> 빨간불인데 왜 가? 태우세요. 빨간불인데 갔죠? 미치셨어요? 사람들 치려고 작정? 새끼야! 개새끼야! 방향 지시등을 쓰자. 세워. 아, 내 이렇게까지 안 할라 했는데 못 봐드리겠어. 이거 벌칙금을 좀 내셔야 돼.
I'm fining you sixty. You're ruining my day.
일진 더럽네. <laughs> 내려봐.
Slowly step.
이거 하늘 같은 경찰님한테 아 이러고 나 가. <laughs> 신호 무시하셨죠? 방금, 방금 신호 무시하셨죠? 야, 사람 쳤네? 와우, 한 몸처럼 움직이는 뮤지컬 같네. 퇴근해야겠다. 업무 집행 중입니다. 비켜나세요. 위급 상황입니다. 퇴근을 빨리 해야 돼서 비켜나세요. 공무원 퇴근합니다. 오케이. 지나가는데 문제 없음 맞죠? 아하, 보자. 보고서나 써볼까? 뭐 많이 했다. 오늘 사고 두 건 처리했다. 사고만 맞죠? 이 사고가 크거든요. 근데 좀 있으면 막 마약 거래도 하고 이럴 거거든? 그게 빨리 하고 싶네.